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알코올에 대해서 하다가 결국 다 끝내지를 못했어요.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빨리 하겠습니다. 알코올 중독의 폐해와 부작용, 뇌에 미치는 영향. 알코올은 몸에서 소화되는 과정에서 신체 장기에 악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뇌는 알코올의 직접적인 영향에 매우 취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두엽에 영향을 끼쳐서 논리적으로 생각 못하고 사소한 일도 참지 못하게 되고요. 변연계에 영향을 끼쳐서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특별히 성욕을 참지 못하게 되고요. 해마에 영향을 끼쳐서 기억이 나지 않거나 필름 끊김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소뇌에 영향을 끼쳐서 비틀비틀 걷고 두정엽에 걸쳐서 감각이 무뎌지고요. 브로카 영역에 영향을 끼쳐서 혀가 꼬부러지고 같은 말 반복하고 말소리 강력 조절이 안 되고요. 베로니케 영역에 영향을 끼쳐서 말할 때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요. 연수에 영향을 끼쳐서 호흡마비가 온다. 그래서 알코올은 뇌에 굉장히 큰 영향을 이렇게 끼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신체에 미치는 영향 중에 장기간 과도한 음주는 면역 방역 기능을 떨어뜨려서 감염체로부터 보호 능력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폐렴과 같은 미생물 감염이나 영양결핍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 과도한 알코올 섭취로 유발된 복부 비만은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을 급격히 증가시키게 되고요. 관상동맥 질환은 알코올성 심근경색증 및 고혈압, 부정맥, 뇌졸중을 유발하게 됩니다. 음주 단계가 높아질수록 지방간, 알코올성 간염 및 간경화 등과 같은 간 기능 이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내분비 기능 이상을 초래하여 발기 능력이 감소하게 되고요. 고환의 축소, 남성 호르몬 감소, 정자수의 감소, 불규칙한 생리주기, 불임 및 성기능 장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술을 이제 정서에 미치는 영향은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매우 예민해지고 불안정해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짜증, 원망, 분노감 및 공격적 욕구를 많이 가지게 되고요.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화를 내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높아집니다. 매사에 두려움을 갖고 불안해하거나 심한 자기 연민에 빠져 우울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알코올은 부정적인 감정을 다루는 능력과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저하시켜 자살이나 자해 행동을 촉발시키고요. 실제로 알코올 중독자의 자살 시도율은 일반 성인 자살률에 비해 10배 이상 높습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의 55%가 평생 동안 한 번 이상 자살 시도를 경험했고, 이들 중 95.2%는 알코올과 관련하여 자살 시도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상당히 높은 수치죠. 예, 지난주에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성격 및 대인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알코올에 중독되면 세상에 대해 초월한 모습을 보이면서 술을 제외한 다른 것들의 가치를 부정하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은 부인, 합리화, 축소 및 투사 등과 같은 방어 기제를 주로 사용하는데, 이는 음주로 인하여 생기는 많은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음주 문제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본인이 중독자란 사실을 인정하지 않게 합니다. 반복적 음주는 뇌신경 변화를 일으켜 성격의 변화가 생기는데, 남을 쉽게 믿지 못하고 높은 피해의식과 더불어 중독으로 인한 문제를 남의 탓으로 돌리게 됩니다. 또한 작은 일에도 쉽게 자극을 받아 수시로 감정적 폭발을 일으키거나 행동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는 자기중심적이고 자신감이 없으며 자신에 대해 무가치하게 생각합니다. 또 알코올에 중독되면 타인의 슬픔이나 혐오의 정서를 분노나 경멸로 인식하거나 혐오 표정에 정상인보다 더 민감하고 빠르게 반응하는 등 타인의 기분 상태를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를 왜곡하는 부정적 인식 편향이 나타나 대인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하여 대인관계에 두려움을 가지고 회피하고 낮보다는 밤에 활동하기를 선호하고 혼자 지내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성격의 변화는 우울감을 초래하고 술을 마시게 되는 이유가 되어 반복적으로 술을 마심으로써 우울감이 더욱 깊어져서 치료적 동기마저 상실하게 되는, 그렇게 되어집니다. 가족들에게 미치는 영향은요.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본인에게도 많은 폐해와 부작용이 있지만 특히 가족들에게도 많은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술에 취해 있을 때는 가족에게 욕설과 폭행을 일삼다가 깨어있을 때 느끼는 죄책감, 후회 등으로 인해 또다시 술을 찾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알코올 중독자의 가족 중 특히 부인의 경우 남편의 폭력을 포함한 부정적 정서를 감내해야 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무능력한 남편을 대신해 가계를 꾸려나가야 하는 경제적인 책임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은 술 마신 사실을 부인하거나 술 마신 이유를 누구 때문에 혹은 가족의 누군가의 책임으로 돌리면서 합리화하는데, 이 과정에서 배우자나 자녀들은 과도한 책임감을 갖게 되며 자신이 비난받아야 한다는 죄책감을 가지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반복되는 음주와 행위에 분노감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수치스럽게 여겨 문제를 부인하거나 인식을 거부하여 적절한 도움을 받지 못하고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행동은 예측하기 어렵고 통제 가능하지 않으므로 가족들은 예측 불가능한 행위에 적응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가족에게 불안을 유발하며 불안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 나름대로 엄격한 행동 규칙을 만들어서 자녀의 행동을 통제하고 실수를 하거나 규칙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엄격한 제재를 가하며 과도한 책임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가족은 부인, 낮은 자존감, 죄책감, 우울 및 불안 등과 같이 알코올 중독자가 지닌 특성을 공유하게 되는 공동의존증을 가지게 됩니다. 가족 모두 신체적, 정신적인 가족병을 유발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악영향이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 <clears throat> 알코올 중독자가 있는 가정의 자녀들은 부모 사이에서 나타나는 심한 갈등을 보게 되고 가정의 역기능을 경험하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자 자녀들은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되며 특히 청소년의 경우 많은 문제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자녀들은 비알코올 중독자 자녀들에 비하여 부정적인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알코올 중독자의 자녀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은 폭음의 비율이 높고 불안과 우울과 같은 정서적인 불안정을 경험합니다. 죄책감, 혼란, 관계 형성의 어려움 및 무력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체적 구타 및 언어적 학대, 성적 학대를 당하거나 가족 내 갈등으로 인한 높은 스트레스를 경험하여 약물 남용의 가능성이 증가되게 됩니다.
자녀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알코올 중독 부모의 영향을 받고 있는 자녀, 즉 성인 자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자녀는 이를 보상받기 위해 책임감이 있는 부모처럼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과도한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을 강하게 억압하여 즐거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또한 신뢰감이 결여된 상태로 친구, 지인 등과 감정적 교류를 하지 않음으로써 알코올 중독자 가정에서 경험했던 상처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알코올 중독자 자녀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이 성인 자녀, 성인 아이, 이게 참 심각한 표현인데요. 성인 자녀라기보다는 성인 아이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어른이 되었어도 여전히 아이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많은 게 이 알코올 중독이기 때문에 이로 인한 피해도 사실 가장 큽니다. 주위에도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고요. 영화나 드라마나 뭐 어디서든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그 술보다도 오히려 커피 판매가 더 늘고 문화 자체가 커피 문화로 바뀐 것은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또 자녀들이 미치는 영향에 보면 블랙 앤 김정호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알코올 중독자 가정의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면 첫째, 책임 부담자의 역할, 줄곧 어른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아이들. 둘째, 적응자의 역할, 환경에 적응하며 그날의 분위기에 맞추어 살려고 한다는 거죠. 셋째, 위로자의 역할, 이는 가족 내에 있는 다른 사람의 기분을 더 좋게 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행동화. 종종 비행을 저지르기도 하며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등의 알코올 중독자 자녀의 전형적인 유형이 바로 행동, 비행 청소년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가정에서 성장한 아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말하지 말자, 믿지 말자, 느끼지 말자. 이게 사실 물론 이것도 일종의 결국 자기 방어인데 굉장히 사실 가슴 아픈 자기 방어죠. 사실 굉장히 가슴 아픈 거죠. 이런 네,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자녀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보면 여기 보시면 대인관계 어려움, 긴장, 갈등, 불안, 우울, 죄의식, 무력감, 자존감 감소, 절망감, 방임, 무가치, 친밀감 형성 어려움, 과도한 책임감, 불신감, 슬픔, 감정의 부정, 좌절, 메마른 것에 대한 두려움, 감정의 폭발, 이혼에 대한 걱정, 수치심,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공존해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이 삶이 참 힘들겠어요. 그죠? 사회에 미치는 영향으로 보면 음주운전, 교통사고, 폭력 및 살인 및 등 각종 사건 사고의 원인이 알코올이 제일 많잖아요. 알코올이 제일 많습니다. 그러니까 알코올이 제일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알코올에 대해서 우리나라 굉장히 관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쉽게 술을 구할 수 있고 쉽게 술을 마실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은 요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알코올 사용에 대해 관대한 사회일수록 피해는 개인적, 가정적, 사회적 및 국가적으로 더 증폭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알코올 사용에 대해 관대한 사회이니까 그 피해는 개인적, 가정적, 사회적 및 국가적으로 더 증폭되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살인범죄자의 41.9%, 약 42%, 방화범죄자의 51% 정도, 성범죄자의 15% 정도는 음주 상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통사고 10% 음주로 인한 것이다. 그리고 음주사고는 아주 치명적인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알코올은 개인적으로 신체적 상해, 정신적 피폐뿐만 아니라 평균 수명을 단축시키게 됩니다. 알코올은 생산성 감소, 음주 관련 질병으로 인한 의료비 지출 증가, 교통사고 재산 피해, 조기 사망으로 인한 생산 인력 손실 등 사회 경제적 비용 손실을 발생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알코올 중독의 이 피해는 상당히 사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 현재 청소년의 음주는 일찍 시작되고 음주 문제가 날로 증가하고 있다. 청소년이 처음 술을 마신 이유가 부모, 친척 등 어른의 권유로 마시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청소년의 과도한 음주는 뇌세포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나이에 술을 마시기 시작함으로써 보다 빨리 알코올 중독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다른 약물을 시도할 가능성도 높아진다. 학업 성적이 떨어지고 학습 능력이 부진해지며 부모나 친구 및 선생님들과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많아 학교 생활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술이 뇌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당연히 학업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학습 능력도 부진하고요. 청소년 음주의 가장 큰 문제는 음주가 범죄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청소년 성범죄, 폭력의 대부분이 취중에 이루어지고 있고 술을 구입할 돈을 마련하고자 절도나 금품 갈취 등 범죄 행위를 저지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성에게 미치는 영향은 여성은 남성보다 알코올로 인한 부작용의 피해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여성의 경우 신체 수분량이 적고 알코올 대사 능력이 떨어지는 등 생물학적 특성에 인하여 동일한 체중의 남성과 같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했다 하더라도 간경화, 알코올성 간염 등 신체적 합병증에 노출될 위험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은 여성의 생식기능 장애가 초래되고요. 알코올 의존 여성의 60%가 생리주기 이상을 호소하며 임신 초기에 유산 빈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임신 중 마신 알코올로 인해 신생아의 성장 및 정신지체, 안면기형 및 신경계 기형이 발생하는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전통적으로 여성의 음주는 부정적으로 인식되어 왔기 때문에 숨기고 치료적 도움을 받는 것을 회피하다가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 더 심한 고통을 겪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성 중독자는 성적으로 물러날 것이라는 사회적 통념으로 인해 술 취한 여성은 강간이나 성폭력의 희생자가 되는 경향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태아 알코올 증후군, 여기 보시면 발육진, 미숙아, 지진아 출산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코 밑에 인중이 없고 위두선이 가늘고 미간이 넓고 평균 IQ 70, 평균 IQ 70, 예, 1000명 중 3명, 굉장히 많은 거 1000명 3명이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한 거죠.
알코올 중독 치료 방법으로는 평가, 현재 알코올 상태를 평가하고 알코올 중독자의 현재 생리, 심리, 사회적 및 기능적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알코올 중독자의 변화 준비도 평가해야 되고요. 얼마만큼 변화하려고 하느냐를 평가하는 겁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서비스 욕구도 파악해야 된다. 그리고 치료 방법으로는 치료 계획 수립 및 치료 방법이 있는데 평가한 내용을 근거로 사례를 개념화하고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물론 이미 데이터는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하는 거죠. 근데 첫 번째 상담, 전화, 대면, 개인, 집단, 부부, 가족 등 집단 상담, 동기 강화 상담, 인지행동 치료, 재발 방지 12단계 프로그램. 인지행동 치료가 상당히 사실 많이 써요. 입원 치료, 직업재활, 대안요법, 자주 모임 참석 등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이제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치료 방법을 이제 선택해서 해 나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상담 시 고려할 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알코올 중독은 평생 지속된다는 것이고요. 따라서 단계적으로 장기간 관리할 시설이 이용자 가까이 있어야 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수준과 욕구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프로그램이 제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원스톱 서비스 시스템, 즉 외래 상담센터, 거주시설, 쉼터, 중간집, 직업재활시설 등이 필요합니다. 알코올 중독의 가장 큰 피해자는 가족이기 때문에 따라서 가족들도 중독자만큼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중독은 알코올 중독 마찬가지인데요. 가족 치료가 동시에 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좋고 그래야 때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알코올 중독을 유발하는 기본적인 원인을 파악해서 해결해야 한다. 알코올 중독은 우울, 불안, 성격장애 및 충동조절장애 등 이중장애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충동조절장애, 어떤 그 충동을 조정을 못하는 것이죠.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자살률이 높기 때문에 이에 대한 조기 발견 및 응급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청소년 알코올 중독자의 경우 부모 상담이 필수이며 부모에게 자주 양육 등과 관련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중독을 대신한 대안 프로그램이 필요하고요. 자주 모임에 참여하도록 권유해야 합니다. 네.
가족의 역할인데요. 알코올 중독자를 잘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가족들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가족들은 알코올 중독은 질병임을 알아야 하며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요. 냉정한 사랑과 엄격하며 일관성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분별한 사랑이 냉정하게 사랑이 필요하고요. 일관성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독자에 대한 솔직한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해야 되고요. 가족들도 알코올 중독자로 인하여 많은 고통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야 합니다. 가족들도 알코올 중독자에게 공동 의존되어 알코올 중독자와 비슷한 심리적 정서적인 문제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병원이나 상담센터를 통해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려 왔던 부분이죠. 사실 알코올 중독뿐만 아니라 모든 중독이 대부분 그래요. 이 전형적인 의존형 질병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족이 함께 치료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알코올 중독자 가족들의 자주 모임에 참석하는 것도 좋고요. 자녀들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주어야 한다. 그래서 지속적인 사랑, 관심과 사랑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 치료 효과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나라 알코올 중독 치료기관은 현재 우리나라는 2000년부터 지역사회에 50개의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저는 뭐 알코올 상담센터, 외래 상담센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름 바뀌었다고 하는 것이고요. 설치하고 7개의 알코올 전문 병원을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까이에도 있다, 뭐 이런 거죠. 사실 대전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고요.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의 경우 지역사회에서 학교를 중심으로 예방사업을 시행하고 있고, 알코올 중독자와 그 가족들을 위해서는 개인상담, 집단상담, 가족상담과 교육, 대안치료 및 사례관리들을 진행한다. 현재 서울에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워낙 많기 때문에 우리 주위에 이런 시설도 많이 있어요. 이거 벌써 뭐 대구, 대전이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치료를 받고자만 한다면 언제든 치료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많다. 그만큼 많다. 그리고 그만큼 많고 이 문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정말 전통적인 옛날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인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전문 병원의 경우 총 7곳, 부산, 경기, 충북, 광주, 경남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병원의 경우 주로 자살과 타살에 대한 위험이 있거나 건강이 매우 나쁘거나 또는 외래센터를 이용하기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이용하고요. 병원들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도 중독관리 통합관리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과 아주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알코올 중독자 자조 모임, 알코올 중독자 가족 모임인 알아는, 알코올 중독자 자녀 모임인 알라틴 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외국의 경우는 알코올 중독자의 중독 수준과 욕구를 반영한 시설을 설치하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지역사회의 외래상담센터, 거주시설, 중간집, 직업재활시설, 쉼터 및 수강명령 등 중장기적으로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000년대 초반부터 한국음주문화연구센터에서는 거주시설, 중간집, 직업재활 및 수강명령 프로그램을 시행하여 높은 회복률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은 국가에 더 확대해서 운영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확대할 필요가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역사회 내 수준별 욕구별 맞춤형 서비스 체계, 예를 보면 helpline, 온라인 서비스, 유관기관 이렇게 해서 이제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인식이 높고 스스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대상자 2 수준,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인식은 있으나 회복을 위한 동기 및 자기 효능감 등이 낮아 상담 및 사례 관리가 필요한 대상자 3 수준으로 보면 알코올 중독으로부터 안전한 경에 집중적인 관리가 필요한 대상자, 직업재활 필요한 대상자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병원 서비스로는 자살사고 또는 자살시도 위험, 공존질환 등이 있어 입원 치료가 필요한 응급 상황인 대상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담센터, 중간집, 거주시설, 재활센터, 쉼터 이렇게 연계해서 통합적인 치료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스톱 서비스 시스템, 국가정책 개발 시행, 국가 차원 예방 홍보, helpline 운영 등 각 부처가 이렇게 서로 도와서 부처에서 이제 주면 이렇게 모든 시설들이 도와서 함께 연계되어져서 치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향후에는 지역사회 외래상담센터만 설치하여 운영하기보다는 거주시설이나 중간집, 직업재활시설 등 알코올 중독자의 중독 수준과 욕구를 반영한 시설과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국가 차원에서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피해, 폐해와 부작용에 대한 적극적이고 대대적인 예방 및 홍보를 해야 되고요. 중독의 문제는 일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문제이므로 국가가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우리나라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국가가 나서야 한다. 동의하고요.
특별히 우리나라는 더더욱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제 담배 중독, 니코틴 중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